어?
안녕하십니까.
차 어디다 댔어?
안녕하십니까. 형님 오랜만입니다.
튜닝 기계가 했을 거예요.
아, 그래? 아, 처음 와보네. 오. 93학번이 이제 3기인데 저는 2학년 때 들어왔어요. 신이가 베이스인데 신이가 그때 굉장히 뭐 아팠던 걸로 기억을 해요.
<clears throat> 아빠가 아팠어.
휴학을 했고 인호 형이 저희 과 선배였고 제가 그야말로 베이스가 있다는 이유로 저는 들어왔어요. 저는 오디션도 안 받고 그냥.
베이스 있으면 끝이지.
근데 이제 인호 형이 그걸 봤어요. 내가 베이스 있는 걸 보고 야, 너 베이스 있어? 너 들어와. <laughs> 그래가지고 바로 그냥 합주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때 세버츠로. 그때 진원이 형께서 아주 명언을 하나 날리셨지. 슬프다. 하지만 진실이다. <laughs> 아주 못해가지고 아예 한 시간 연습했는데 곡을 끝까지 못 가는 거야. 그 정지병 이제 베이스 원고잖아. 딱 보더니 뭐 쓸만하네? 그러고 그냥 가가지고.
학교 딱 와서 일단 좀 약간 방황하고 있다가 누가 이제 화장실에서 뭐를 막 붙이고 있는 거야 막. 그래가지고 거기 쓱 가가지고 저 여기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니까 이제 그때 아마 성곤이 형 아니면 우진이 형 같아요. 오디션 곡이 뭐 따로 있느냐 막 이것저것 물어보니까 그냥 들어오면 될 것 같다고. 근데 오시라고 일단. 정지병이 너 뭐 그 전에 음악 했었느냐? 그래가지고 고등학교 때 이제 그 언플러그드 밴드 잠깐 했었다. 근데 오디션 볼 때 물어보는 게 또 뭐가 있었냐면은 너 공부하는 거 좋아하냐 뭐 이런 식으로. 공부도 하고 음악도 하고 다 해야죠. 그러니까 아 그런 놈이면 됐다고. <laughs> 뭐 성곤이 형, 뭐 우진이 형, 뭐 형들이 이제 정지병이랑 술 먹을 때 늘 혼나는 게 이 새끼들 니네 공부도 안 하고 나 커서 뭐가 될 거냐 뭐 하다가 뭐 나중에 배추 장사 하면 되죠 뭐 이런 소리 했다가 뭐 이제 맞고 막. 문제는 제 기수가 없어가지고 들어와서 바로 그냥 오기랑 멤버 구성이 안 돼가지고
생각이 안 나.
어.
제 위에 베이스 치는 형이 별명도 무슨 뭐 깐따삐아였나요? <laughs> 무슨 이상한 별명이 있었어요.
그래, 걔 누구지? 그러니까 인도네시아인가 그쪽 어디 그쪽에 까따삐안지 뭐 하나 있었잖아.
아, 예, 인도네시아인가? 예. <laughs> 무슨 약간 예, 뭐 그런 느낌의
깐따삐야. 진짜? 아, 그렇겠다.
아마 한 달 들어와서 한 달 만에 바로 오픈하우스 뛰었던 것 같아요. 나중에 이제 형섭이 들어오고 열윤이도 나중에 열윤이가 2학년 때 들어왔나?
누구?
우영이라고 또 키 크고.
그러니까 이 오기 애들이 개판 쳐놔가지고
예.
네, 그 사람이 좀 적어갖고 오기를 갖다가 좀 넉넉하게 뽑아놨거든.
예, 멤버가 없었어요.
그 사실 우진이 빼놓고 좀 이상한 거야. 좀 그 나머지 놈들이.
공연 한 번 하고 우영이가 또 나가고 끝까지 끌려다녔죠.
진화가 그래도 사랑 많이 받았지.
한 번 공연하고 나간 놈 많아.
이 팀 저 팀 끌려다니고.
야, 베이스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베이스는 참 귀한가 봐.
지금도 끌려다녀 지금.
예, 그러니까요.
요즘 그러자 베이스 있어? 합격.
예.
<laughs>
예, 그래가지고 막 좋아했었고 막.
아, 정통 베이스였구나.
예, 그냥 원래 베이스가 좋아서 베이스 하고 싶어요. 그런 사람 없었다고. 다들 뭐 기타로 들어왔는데 베이스로 간다든지.
베이스 없어서 베이스 치고.
예.
학교 떠나서 이제 학교 떠나고 일하다가 이제 막 지쳐갖고 와이프한테 나 악기 하나 사달라고 막 쫄라고 산 거예요 이거.
야, 역시.
짜잔.
와.
여기 화면에 좀 들어오게.
여기 있습니다 이거.
오.
당근마켓에 올리려고 빨리.
오.
근데 작죠 바디가.
펜더 재즈.
좋은 거는 진학게 좋은 거지.
칠하기 좋은 거지.
네, 가구 아끼는 가구.
그치.
그지. 요즘 인테리어 완성이 저거잖아.
예, 예.
집에 인테리어 완성이.
양수.
아니야, 그래도 옛날에 저기 뭐야, 저 이문관 잔디밭 앞에서 오리걸음도 걷고 막 대가리 보고. <laughs>
아니 그거는 정집이 형한테 당한 거야.
그치, 정진이 형. 아, 또 있었어? 무단외박에서 아마 나만큼 이거저거 많이 본 사람 없는 것 같아. 제가 처음에 왔을 때 베이스로 들어와서 그때 3기에 이제 신이가 그때 복귀를 아마 했었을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키보드를 쳤어요.
아, 아 그래?
우리 99년도 아마 가을이었을까. 우리 졸업하기 직전에 그 우리 학교 앞에 그 카페에서 언플러그드 공연한 적이 있었어요, 한번. 그때는 내가 또 어쿠스틱 기타 치고 노래도 했어.
Now and Forever.
또 그때 당시 제가 사실 미사리에서 라이브 가수 막 하고 할 때라 심지어 그 사장님이 나보고 저기 와서 일할 생각 없냐고 진짜 그랬어요.
그러니까.
원래 다른 악기 맞으면 맞는 거잖아요.
심지어 미연이 처음에 왔을 때 내가 키보드를 가르쳤어. 이제 키보드 뭐 C 코드, D 코드 이게 이런 거를 처음에 개념이 없더라고.
그렇지.
이제 가르쳐주면서 좀, 아, 얘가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
미연 누나는 저는 거의 신적이었는데. 저 왜 그럼 저희는 이제 공연을 하다가 갑자기 미연 누나가 야야 그만해 그만해 딱 하더니 야 강진아 줄 맞춰.
어, 어.
둥 둥 예, 좀만 더 올려 좀만 올려 딱 됐어.
아, 이제 음감이 있어.
너 또 누구 누구 올려 내려 하고 맞춰놓고 다시 했거든요.
오,
저희는 이제 맞는지 틀린지도 모르고 그냥 했는데 미연 누나 듣기에는 음이 안 맞는 거예요 막.
그치. 내가 고수를 몰라보고.
<laughs> 그게 아마 그 공연 연습 준비를 하다가 계속 뭐 1학년부터 4학년, 뭐 4학년까지 계속 그 공연이 있으니까 스트레스 받은 것도 있고, 아, 나 이제 뭐 내일 시험이 있어서 바쁘다 했는데 누구는 시험 없냐? 나도 시험 있다. 뭐 하면서 술 먹자고 얘기 나온 거죠. 그래서 아이씨 그래? 그러면 뭐 술 먹자 하면서 이제 형섭이랑 같이 술을 먹는데 형섭이랑 저랑 이제 물 붓고 걔 술 먹이고 계속 그 장난을 친 거야 막.
아,
<laughs> 숙기가 맛이 간 거죠 이제.
아,
완전 널브러졌는데 어떻게 해 그걸 업고 가야 되는데. 그래서 그걸 업고서 막 질질질질 끌고 올라가는데 중간에 이제 뭐 그 도서관 중간쯤에서 한번 그 성곤이 형 만났어요. 그리고 뭐냐 뭐냐 막 이렇게 막 하다가 여기다 갑자기 다 토한 거야 막.
<laughs>
다 토해갖고 <laughs> 또 여자 기숙사에 있었거든 걔가 그때.
네가 그래서 머리가 그렇구나.
아 들어갔어?
예, 기숙사까지 업고 들어가서 그리고 이제 걔네 방까지 끌고 가야 되니까 문을 딱 열었는데
오. 미안해 오늘 사진 좀 찍어라.
음,
기숙사 그 방순이 애들이 뭐 야, 숙희에서 뭐 안아주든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다들 이제 이불 딱 덮고서 안 나와 아무도. <laughs> 제가 이게 억지로 해가지고 침대도 펴놓고 나와서 거기 있는 또 뭐 사감인지 누구한테 욕 직사게 먹고
<laughs> 속옷 차림.
욕 먹지.
예, 쫓겨나서 집에 가서 이제 쓰러져서 죽었죠 또. 가장 큰 스트레스 중에 하나가 이제 성곤 형이에요. 성곤 형이 얼마나 사람을 갈고대는지 딴 사람들은 뭐 좀 얼차려주고 했잖아요. 성곤 형은 마이크에 대고서 야, 목소리도 막 이상하게 꺾어서 강진아!
떠들어 막 이러고.
이러면서 막 나가 새끼야! 거의 마이크 대고 막 소리 지르했어요.
차라리 때리든가.
합주하다가. 예. 그렇게 맨날 뭐라 그러고 뭐 좀 안 맞으면은 뭐 야 이 키만큰 새끼 뭐 <laughs> 와가지고 막 뭐라 하다가 제가 좀 기분이 좀 안 좋은 것 같으면은 이제 표정을 딱 보는 거예요. 저를 보다가 기분 나쁜가?
아.
이러면서 쓱 와서 야 괜찮냐? 이러면서 또 이제 또 분위기 바꾸고. 뭐 성곤 형이랑 저랑 되게 뭐 그 앙숙 같은 관계긴 했는데 되게 잘해줬어요 되게. 성곤 형인데 갈구는 게 진짜 갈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약간 보면은 눈치 보면서 갈궈요.
네? 아, 그래?
눈치 사사사 보면서 좀 분위기 안 좋을 것 같으면 이제 약간 빼는 것 같은 그런.
근데 굳이 뭐 하면 이제 인호 형이 저를 이끌어 주셨으니.
아, 이노 얘기 좀 해.
제가 이제 1학년 때 이제 무단외박 들어오기 전에 기숙사에 있었는데 저녁 먹으러 들어가면 엄청 시끄러운 거지. 지하에서 막 꽥꽥대고 막 짝짝거리고 있는데 아, 막 짜증이 나가지고 막 진짜 속으로 저 새끼들 뭐지 막. 전 사실 이게 뭐 가요 팝 이런 거 따라 부르고 뭐 이렇게 치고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그냥 했는데 인호 형이랑 같은 기숙사에 있었는데 인호 형 방에 놀러 갔어요 한 번은. 그랬더니 막 그 번개 모양의 전자기타
음.
비시리치 이런 건가?
딱 이렇게 생긴 건 좀 그렇게 안 생기셨잖아요. 두두 해가지고 막 오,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딱 치는 거 보니까 기타에서 어떻게 저런 소리가 나지? 난 이제 늘 그런 궁금증이 있었는데 인호 형이 그걸 처음에 가르쳐줬어요.
아,
그래서 거기서 또 야, 이렇게 하는 거구나, 신기하네. 그래가지고 나름 backing 조금 배웠어요 그냥. 락 음악에 이제 관심을 갖게 됐고 들어와서 같이 했는데 재밌었죠. 나름 딴 데도 아니고 무단외박에서 음악을 했다는 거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영광이죠 진짜. 그때는 연습실 따로 없었을 거야 아마. 뭐 인문관 지하 뭐 쫓겨나면 또 저 자가대 강당 가고 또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떠돌이게.
떠돌이 막 지금도 기억나.
떠돌이 시절이구나.
밤하늘에 별 보면서 이렇게 스피커 들고 아이씨 우린 연습실 언제 생기지 막 이러면서. 진원이 형 뭐 학번 하늘 높으시지.
그렇죠.
재열이 형은 또 우리과 수학 조교지. 정집이 형 뭐 무섭지. 상선이 형도 무서워 보이지.
상선형이랑 저랑 원래 실제로 뭐 활동할 게 없었거든요.
음,
이제 MT를 강원도인가 어디 갔었어요. 섰단가? 뭐 이제 18이면 뭐 제가 숫자를 볼 줄 몰라 제가.
음,
고스톱 그림을 맞추는데 저는 이 숫자를 모르니까 딴 걸 내고서 이 숫자가 그거라 생각하고서 돈을 몇 번 따고 하다가 상선 형이 돈을 좀 잃었어요. 잃고서 마지막에 진아 네가 이겼어. 그러더니 뭐 한 끗 차이 뭐 이렇게 이겼대요. 그러면서 상선 형 얼굴이 확 바뀌면서 그 분위기가 막 이렇게 되고 저는 이제 뭔지 모르는데 이겼잖아요 또. 그래가지고 이제 뒤로 빠지라고. 너 뒤로 빠져라. 그리고 뒤에 앉아가지고 그때가 진짜 무서웠어요. 그래서 오늘 이거 녹음한다고 했을 때 연습은 해야 되는데 시간은 없지.
아, 난 이 러닝이 안 돼.
예, 러닝도 안 되고.
이게 내 오른손이 내 손이 아니야 지금.
예. 그리고 더 웃긴 거는 손가락이랑 여기가 아플 줄 알았어요. 이 목이랑 어깨가 아픈 거예요 지금.
나 아까 기타 매는데 어깨가 아프더라고.
예.
어.
옷이 껴놔가지고.
예. 비트도 못 맞추겠고. 기억나는 건 제가 상우 형 나중에 와서 베이스가 너밖에 없다. 연습 안 해도 된다. 그렇게 해서 아, 안 된다 안 된다 하다가 결국은 이제 또 태영이까지 와서 오빠 한 번만 해달라.
음.
대충 가서 자리 채우고 어쨌든 뭐라 하지 마라. 최대한 해보긴 해보겠다 해서 딱 갔거든요. 저렇다고 소리를 질러 대고 막.
상욱이 형이랑 많이 했어요 진짜. 맞아. 저는 이제 기억에 남는 건 상욱이 형 정말 열심히 치는 거. 혼자 막 올라가지고 막 탁탁탁 하고 막 힘들어 죽겠어 이러고 또 하고 막 <laughs> 계속 하고.
쯤에 상욱이 형이 또 군기를 잡았어요 그때. 야단치고 그 상황에서 애들 또 말이 안 듣잖아요. 예병 밑으로 머리 박으라고. 저 군대 안 갔거든요. 그래가지고 머리를 박고 조금 지나니까 갑자기 상욱이 형이 야 진아야 넌 일어나라. <laughs> 형섭이도 그때 뭐 군대 안 갔으니까 같이.
아니, 나도 회사에서도 머리 박았어.
아, 진짜?
네. 아, 장난 아니었어요 처음에.
와.
그때 2000년대 초반에.
와, 대박이다.
그 대가리 박아 시킨 사람들은 다 이미 다 회사 잘렸죠 이제.
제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갑자기 생각나는 게 재영이 형이 공연을 했었어요.
상황을 쳐가지고.
수현이 형이 기타 치고 아마
나도 있냐?
아, 진짜?
그때 아까 크립 했을 때 재영이 형이 한번 했었던 것 같다.
아, 그래?
예.
어.
재영이 형이 약간 드럼 치는 게 되게 감각적으로 치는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노래에 심취해가지고 그 크립의 그 분위기에 빠져가지고 딱 그 적정에 올라갔다 딱 끝나고 이제 딱 다시 시작하잖아요. 근데 딱 놓고 시작 안 하는 거예요. 좀 축 처져가지고 보다가 <laughs> 노래 끝났나? <laughs> 이런 느낌.
대학가요제 99년도였을 거야. 아, 갑자기 대학가요제를 나가자 그래가지고 드럼이 상욱이 형, 기타에 고광석, 그 노래 태형 이렇게 네 명이서 한 것 같아요.
아, 맞아. 음.
체리필터 베이시스트 방송국까지 베이스를 들고 왔지 또. 이거 치십시오.
아, 아, 진짜.
<laughs> 그 TV 나가기 직전까지 갔었어요.
맞아.
그 현장 반응도 되게 좋았어요.
오토바이 헬멧 쓰고 나가라고.
<laughs> 아, 그러니까 태영이는 저한테 아줌마뻘이에요.
그때
태영이의 오빠들이 저희 아버지랑 학년이 같더라고요.
아.
아이고 조카 왔어? 그냥 느낌에 되게 편해요. 그냥. 성곤이가 제일 구치는 있었죠. 그리고 후배 중에 그래도 제일로 치자고 하면 뭐 같은 과 우영이도 있지만 그래도 저한테는 그래도 주일이 무단외박 왔을 때 같이 리듬 파트는 주일이가 거의 다였고 이제 나중에 상욱이 형 해서 주일이 방에서 막 그 막 징그러운 게임
음, 음,
아.
막 싸우고 막 지면 패자 막 목 뽑아서 척추까지 빡 <laughs> 그러니까 퇴근을 하고 왔나 좀 일찍 퇴근하고
내가 깔아놓은 건데 그거.
음, 음, 음,
왔나 양복을 딱 입고 왔어요. 여아구들이 악기를 연주하더라고요.
음,
기타를 희연인가가 치고 베이스를 미네.
음, 음,
음악이 짧다 보니까 얘들이 잘하는지 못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신통하더라고 그냥.
그때 한
음.
우영이가 많이 잘랐구만.
상선이, 수호, 우영이, 성곤이,
재호.
6이야 7이야.
머리도 예전에 성곤이 형처럼 약간 단발처럼 이렇게 길렀었어요.
블랙커피라 그랬거든. <laughs>
미나랑 종로가 어디였을까요?
수민아.
막 가서 술 먹고 놀다가 보더니 형 그거 아시냐고. 왜 그 옆에서 계속 이렇게 얘기하고 놀래가지고 막 힘이 있던 것도 아니고 무서웠어요. <laughs>
지원금이 아니지.
좋아 좋아 보여.
이게 저거구나 이제 다 쳐다보고. <laughs>
끊어서 가면 되니까 부담 갖지 말고 틀리면 다시 하면 돼.
아.
야, 첫 방은 맞춰야지.
아하.
잠깐만.
아 다시 땀난데? <laughs> 머릿속이 하얘지는데?
시연이가 안 시키니?
아,
저거 저건 안 되겠다.
좋았어, 좋았어.
아우 다리가 짧아가지고.
아,
50개 와.
아니 아까 기타 백 미는데 어깨 아파.
힘들다 힘들어.
야, 나 지금 다리가 아파가지고 잠시만요.
자, 자, 자. 갈게.
이거
오케이. 야, 양수.
수현이 형이랑 공연도 했었죠? 오, 성곤이 형.
아이고.
태영이?
이번
태영이 7시에 올 거야.